3월 31일 주님 부활 대축일 낮 미사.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간 첫날 이른 아침 아직도 어두울 때에 마리아 막달레나가 무덤에 가서 보니 무덤을 막았던 돌이 치워져 있었다. 그래서 그 여자는 시몬 베드로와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였다. 누가 주님을 무덤에서 꺼내갔습니다. 어디에 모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베드로와 다른 제자는 밖으로 나와 무덤으로 갔다. 두 사람이 함께 달렸는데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빨리 달려 무덤에 먼저 다다랐다. 그는 몸을 굽혀 아마포가 놓여 있는 것을 보기는 하였지만 안으로 들어가지는 않았다. 시몬 베드로가 뒤따라와서 무덤으로 들어가 아마포가 놓여 있는 것을 보았다. 예수님의 우구를 쌌던 수건은 아마포와 함께 놓여 있지 않고 따로 한 곳에 개켜져 있었다. 그제야 무덤에 먼저 다다른 다른 제자도 들어갔다. 그리고 보고 믿었다. 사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셔야 한다는 성경 말씀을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다. 주님께서 참으로 부활하셨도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부활을 축하드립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신앙의 중심이라고 하지만 막상 부활을 믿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오늘 복음에 따르면 예수님의 죽음을 애통해하던 마리아 막달레나가 무덤을 찾았더니 무덤이 비어 있었습니다. 이 황당한 이야기를 듣고 베드로와 다른 제자도 달려가 이 사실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런데 모두 예수님의 빈 무덤을 보고 당황했을 뿐 그 순간에 주님의 부활을 믿지는 않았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 이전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육신이 없어진 사실, 곧 빈 무덤을 체험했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다는 사실은 부활의 증거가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께 대한 믿음을 요청합니다. 그 믿음은 관계에서 싹틉니다. 처음에 빈 무덤에 놀란 제자들은 살아생전 예수님이 베푸신 사랑과 우정을 회상하며 그분의 말씀을 되새기자 점차 빈 무덤 앞에 황당함은 부활에 대한 믿음으로 변화됩니다. 이처럼 부활신앙은 점진적으로 자라납니다. 오늘 복음에서 빈 무덤과 관련하여 보다라는 동사가 세 번 나오는데 우리말로는 모두 동일하게 번역되지만 본문에서는 세 단어가 각기 다릅니다. 첫째로 20장 5절에 아마포가 놓여 있는 것을 보기는 하였으나 라는 구절에서 사용한 동사는 얼핏 보고 뜻을 이해한다라는 의미입니다. 둘째로 6절에서 베드로는 수위가 흩어진 것을 보았는데 라는 구절에 그 보다라는 것은 의문을 갖고 이해하기 위해 힘쓰는 태도를 뜻합니다. 마지막으로 8절에서 보고 믿었다라는 그 보다라는 의미는 어떤 사실을 보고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눈앞에 벌어진 현상을 넘어 그 속에 감춰진 실제를 깨닫는 단계를 뜻합니다. 부활을 설명하며 쓰인 단어인 이 보다라는 행위는 이처럼 점진적인 과정을 거칩니다. 부활의 신비를 처음에는 얼핏 보고 그 다음은 의문을 갖고 알기 위해 노력하다가 최종적으로 눈앞의 현상을 넘어선 깊은 뜻을 보게 됩니다. 이렇듯 부활신앙은 고정적인 사실 확인이 아니라 작은 시작에서 비롯하여 지속적이고 점진적으로 성숙하는 여정인 것입니다. 이 여정에서 성숙의 관건은 예수님과의 관계입니다. 즉, 부활체험은 얼마만큼 그분과 가까운가 하는 기준에 따라 깊어지고 충만해지는 여정인 것입니다.
빈 무덤을 보고 믿었다라는 구절에서 제자들은 무엇을 믿었을까요? 이 표현 다음에 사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셔야 한다는 성경 말씀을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다 라는 구절이 이어집니다. 제자들이 보고 믿은 것은 예수님의 부활 장면이 아니라 부활에 관한 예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제자들은 빈 무덤을 보고 그제야 예수께서 살아서 하신 부활하리라는 말씀의 진정성과 정당성을 비로소 믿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 대한 신앙은 객관적 사실을 증명하여 생기는 것이 아니라 모든 불가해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성경 말씀을 신뢰하고 받아들일 때 생겨나는 것입니다. 황당한 빈 무덤을 보며 예수께서 이루신 말씀을 믿고 그 말씀에 담긴 약속을 믿게 된 것이 바로 부활 신앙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중요한 이유는 죽은 이후의 삶이 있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하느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하신 약속을 지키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아들 예수를 향한 하느님의 헌신은 절대적이고 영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계신 하느님인 예수께서 우리와 맺으신 약속 역시 절대적인 것입니다. 믿음은 이 약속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빈 무덤같이 공허한 세상일지라도 또한 빌라도나 바리사이들처럼 힘센 이들이 득세하거나 군중처럼 고발하는 이들이 넘치는 가운데 또한 제자들처럼 비겁하게 주님을 외면하는 당사자들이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이 상황에서 빈 무덤은 실패와 절망의 흔적이 아니라 주님의 부활을 믿으라는 부활의 말씀으로의 초대인 것입니다. 빈 무덤 같은 우리의 현실을 보며 믿음의 용기를 청합시다. 마더 데레사 성녀께서는 자신의 방에 이런 경구를 붙여두었다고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불합리하고 비논리적이고 자기 중심적이지만 그래도 사랑하십시오.
당신이 선한 일을 하면 이기적인 동기에서 하는 거라고 비난받을 것입니다. 그래도 좋은 일을 하십시오. 당신이 성실하면 거짓된 친구들과 참된 적을 만날 것입니다. 그래도 성실하십시오. 당신이 선한 일을 하면 내일은 잊혀질 것입니다. 그래도 선을 행하십시오. 당신이 정직하고 솔직하면 상처를 받을지 모릅니다. 그래도 정직하고 솔직하십시오. 사람들은 도움이 필요하면서도 도와주면 공격할지 모릅니다. 그래도 도와주십시오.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을 주면 당신은 발길로 차일지 모릅니다. 그래도 가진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주십시오. 이 성녀의 말씀을 예수님의 부활에 비춰 이렇게 읽어봅니다. 세상 사람들은 불합리하고 비논리적이고 자기 중심적이지만 그래도 사랑하십시오. 예수님의 사랑이 세상 어둠을 이겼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선한 일을 하면 이기적인 동기에서 하는 거라고 비난받을 것입니다. 그래도 좋은 일을 하십시오. 남을 위한 삶이 헛일이 아님을 예수님의 부활이 증명하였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성실하면 거짓된 친구들과 참된 적을 만날 것입니다. 그래도 성실하십시오. 끝까지 성실한 예수님의 희생은 부활로 응답을 받으셨습니다. 당신이 선한 일을 하면 내일은 잊혀질 것입니다. 그래도 선을 행하십시오. 세상은 우리를 잊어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잊지 않으시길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정직하고 솔직하면 상처를 받을지 모릅니다. 그래도 정직하고 솔직하십시오. 그토록 정직하셔서 죽음을 당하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도움이 필요하면서도 도와주면 공격할지 모릅니다. 그래도 도와주십시오. 모든 것을 바쳐 인간을 도우신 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을 주면 당신은 발길로 차일지 모릅니다. 그래도 가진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주십시오. 목숨을 내어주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이 부활의 기쁨 속에 부활의 기쁜 소식을 또한 전하는 참된 자녀로서의 한 주간이 되시길 기원드립니다.